쩔룩쩔룩 하는 거 찍는다 이거지. 쩔룩쩔룩 하는 거 찍는 거야, 봐봐.
자, 앉으세요.
절래 안 절래?
나 찍으면 안 되는데.
아, 이러면 안 돼. 자, 저를 보시고요. 저를 보세요. 언제부터 아프셨죠?
말을 하래. 몇 년 됐다고?
일 년 됐어, 일 년.
다시, 다시. 이거 이거 다시 했네.
일 년.
다시, 다시, 다시.
아이,
아니야, 잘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.
감독이고 배우냐고 그러시네.
에, <laughs> 배우해. 빨리 가요, 일로.
아유, 귀찮아.
뭘 귀찮아. 돈 벌려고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<laughs> 우리 엄마 어디 가는지 알죠? 지금 화장실 가는 거야, 지금 무서워갖고. 소변 누러.
오늘 어머니 많이 웃으시대. <laughs> 그 이모 때문에 웃, 한번 웃으시고 상 닦으시다가.
왜, 왜 저기,
조용히 해봐. 조용히 해. 찍히면 안 되니까.
왜 저기, 이, 이, 이런 거 하다가 왜 이제 쉬는 거야, 요새?
아니야, 다른, 아, 다른 것 같아.
저요? 이제는 회의를 느꼈나?